네, 안녕하세요. 더스코어학원 원장 홍태풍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더스코어 학원 다산원의 영어 강사 이혜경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제가 영상 촬영하게 된 이유가 제가 고민을 좀 하다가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셨으면 좋을 만한 내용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거의 한 십 년 넘게 중고등부 학생 학부모님을 상담을 해보면서 너무 답답한 마음이 좀 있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 학부모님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중등부나 고등부 가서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들이 학부모님들이 오셔서 처음 하시는 말이 뭐냐면, 아, 저희 학생이, 저 애가 초등학교 때 무슨 청땡땡 어학원에서 무슨 반이었고 뭐 영어 유치원을 몇 년 다녔고 이런 말을 먼저 하시거든요.
네.
근데 표정을 보면은 사실 그게 자랑이지만 사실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대답하는 게 뭐냐면, 아, 저는 어머니 죄송한데 저 그런 반 잘 모르고요. 지금 고등학교 모의고사가 몇 점 나오나요? 또는 내신 점수가 몇 점인가요? 그러면 그때부터 좀 기가 죽으세요. 그래서 아, 사실은 그것 때문에 왔다. 그래서 제가 쭉 이제 상담하다 느끼는 게 뭐냐면, 과연 왜 초등학교랑 중학교 초반까지 영어를 잘했던 학생이, 우리 아이가 왜 영어를 못하게 될까? 우리의 목표가 그냥 영어 그 speaking을 하고 영어 유치원이나 이런 어학원에서 했던 것이 아니고 저희가 대학을 가기 위함이 가장 크잖아요. 그래서 그 괴리라고 할까요? 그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답답함, 그리고 과연 영어 유치원을 보내는 것이 대학 입학에 중요한 것인가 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문제점이 뭐가 원인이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무엇이 원인이다라고 딱 잘라 얘기하기는 어, 좀 추상적이긴 하지만 어, 우선은 어머님들이 어릴 때는 영유를 통해서 그리고 초등 그 영어 학습 과정에서 네네네 어, 실용 영어에 중점을 두시잖아요.
그렇죠. 필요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speaking이라든지 리스닝 위주로 이제 가르치시다가 물론 그때는 아이들이 뭐 내 아이는 또래 아이들보다는 레벨도 좋고 네 좋은 평가를 받기 때문에 영어 부심이 또 크세요.
잘했지. 음, 맞아요.
그런데 제가 막상 이제 어 제가 이제 어머님들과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거는 그러다가 막상 이제 중학교 들어가면은 중학교 시험에서 이 학년부터 이제 시험을 보잖아요. 학교 시험에서 또 많이 어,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도 발견이 되고 그리고 중학교 때 정말 잘하던 친구들이 고등학교 가서 정말 특히 첫 모의고사 때 아이들이 너무 많이 무너져서 현타를 느낀다고 그렇게 많이들 이제 호소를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음, 음,
그렇게 되는 이유가 어쩌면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학습 과정 자체가 너무나 다르거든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네.
그러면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갈 때 그 차이점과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에 올라갔을 때 그 학습 뭐라 그럴까 유형이나 이런 거의 차이점을 조금 말해봤으면 좋겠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네.
우선은 초등학교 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실용영어 중심으로 이제 수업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 뭐 원어민 수업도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듣기, speaking, 그리고 뭐 간간히 뭐 원서 읽기도 들어가고 그렇게 이제 다양하게 물론 다양한 영어 환경에 노출이 되기는 해요. 하지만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중학교 들어가게 되죠. 중학교 들어가면 학교 정규 교과 과정에 교과 과정에 맞춤으로 수업을 받고요. 그리고 그거에 맞춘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범위가 주어지잖아요. 그 범위 내에서 암기력 그리고 주입식의 교육을 받게 되죠. 그러던 학생이 또 막상 고등학교 가게 되면은 모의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어, 아이들에게 주어진 범위가 아니라 생소한, 그럼요.
그렇죠. 범위가 다르죠. 그렇죠.
생소한 지문들을 만나서 그리고 거기서 요구하는 또 문제 유형들도 다 생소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아이들은 처음에 멘붕, 예, 소위 말하는 그 멘붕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학습적인 그런 과정이나 형태가 다 달라지게 됩니다. <laughs> 네.
네, 네. 제가 잠깐 요약을 해드리면, 제가 이해한 거를 말씀해드리면, 초등학교 때는 어떤 그런 단순한 단어의 암기와 그냥 문장의 해석 정도가 됐다라 그러면, 중학교 올라가서는 문법이라는 거를 좀 딱딱한 문법을 배우게 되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 문법 자체가 문법을 물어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들도 우리는 문법을 모르죠. 한국 문법을. 그렇지만 한국어를 하잖아요. 근데 문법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우리도 모르, 못 푸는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문법적인 포인트를 두고 문제를 냈을 경우에 학생들이 좀 당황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고, 또 고등학교는 생각해보면 크게 두 가지인데요.
네네네.
중학교에서 고등학교의 차이점이라 하면은 고등학교는 크게 내신과 수능으로 나뉘는데 내신 양이 되게 많습니다. 내신 양이 <clears throat> 중학교에서는 교과서만 주로 나왔다고 하면은 고등학교 때에는 교과서뿐만 아니라 교과서는 뭐 비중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난이도도 쉬워지기도 하지만 분량 자체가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모의고사나 부교재가 주로 이루는데 이 부교재를 또 변형시켜서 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지는 분야가 있고, 또 수능을 본다고 했을 경우에는 이때까지는 범위를 주어지고 시험을 봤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범위가 없는 갑자기 새로운 지문을 맞닥뜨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문해력이나 이해력을 통해서 문, 어, 문제를 푸는 그런 게 가장 차이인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맞
근데 사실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 학원에서 과연 초등학생 또는 중학생이 그 선행학습이란 말을 쓰면 안 되죠, 저희가.
네, 이건 선행과는 또 다르죠.
미리, 그쵸? 선행과는 다르죠.
네.
그럼 미리 보는 건가요? <laughs> 네. 일단 뭐 선행학습이라는 개념보다는 그걸 한번 먼저 끝내볼 수는 없을까라는 포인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뭐 그런 경험이나 혹시 그런, 그런 게 있으신가요?
어, 우선은 지금 보통 어머니들이 이제 저희 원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런 이제 학습 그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면 굉장히 좀 낯설어 하시거나, 예. 그리고 또 생소하시고, 그리고 의아해 하시기도 해요. 자, 그 이유는 초등학생부터 저희는 저희 슬로건 원장님, 네, 네네.
어, 슬로건이요? 슬로건이 뭔가요?
입시 영어는 초등부터입니다.
아, 가능한가요?
입시 영어는 초등부터. 네.
네.
그 부분이 지금 포인트인데 이것을 너무 생소하고 낯설게 그리고 의아하게 받아들이시는 이유는, 아니 입시 영어는 보통 중학교 말 그대로 입시라는 게 시작되는 중삼이나 고등부부터 시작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일반적인 통념이나 편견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하지만 지금은 우선은 수능 자체가 유형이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어, 예전처럼 수능이라는 것 자체가 문제 안에서 아이들이 그냥 일반적인 그냥 영어 실력으로 그냥 리딩 실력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벗어났어요.
음, 음.
정말로 특출난 정말 입시 유형, 그러니까 입시 유형의 그 영어에 맞춤으로 문해력을 아이들한테 훈련을 시켜야 합니다. 근데 그 문해력이라고 하는 거는 단시간 안에 절대 형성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중고등부가 아니라 아이들이 어느 정도 국어 능력, 그죠? 국어력이죠. 국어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요즘 어머니들 일찌감치 아이들 영어 시키시잖아요. 네, 영어 학습에 좀 일찌감치 노출이 되어서 어느 정도 꾸준한 학습을 이어온 학생이라면 충분히 초등 한 사 학년부터 네, 입시, 네네, 가능합니다.
아, 사 학년부터 가능하다.
제가 지금 이미 하고 있고요.
음, 네.
네네.
저도 한 말씀 드릴 게 있는데, 제가 육 년, 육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육 년, 칠 년 전인데, 어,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었는데 그 학생이 영어를 잘해서 고삼 반에서 수업을 들었던 적이 있어요.
네.
근데 그 고삼 반의 애들 멤버가 고려대 갔고 서울교대 갔고 동국대 갔고 다 좋은 명문대를 간 반이었는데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그 반에서 수업을 들었던 경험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일 예로 뭐냐면 <clears throat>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문제를 풀잖아요. 그러면은 누구누구가 이거 답이 뭐야 그러면은 답이 이거래요.
네.
근데 걔는 문법 용어를 몰라요. 그러니까 문법 용어는 모르는데 그럼 왜 이게 답이야 그러면 걔가 항상 하는 말이 웃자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치에 안 맞는데요. 근데 걔는 그냥 영어의 그런 언어적인 이해력 자체, 언어에 대한 이해력이 좋아서 네, 그리고 단어를 몰라도 우리가 한국말을 할 때 단어 모른다고 그 전, 전체가 아예 무너지진 않잖아요.
장착이 돼 있네요. 그렇죠.
아, 그게 그 말이겠구나. 그 앞뒤 문맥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아, 그게 그 말이겠구나 넘어가지 끊겨지지 않는다는 말이죠.
네네.
근데 우리는 외국인으로서, 영어로 봤을 때 외국인으로서 단어를 모르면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 단어 유추 능력이나 문해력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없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그거는 정말 훈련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가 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방송을 키게 된 거죠.
네네. 네. 네.
그 다른 얘기 좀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럼 저희가 다산학원인데
네.
흔히 말하는 그 사교육의 일 번지.
네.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가봤던 데가 분당, 분당, 상계, 일산이었고 대치동은 못 가봤거든요.
네네.
근데 분당에서 실제로 제가 대충 뭐, 뭐 데이터가 있는 건 아니지만 상위 오 퍼센트 정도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고학년 또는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수능 거의 만점, 만점 아니더라도 그 일 등급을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건, 이거 팩트잖아요.
네. 네, 팩트죠.
근데 그 학부모님들의 마인드 전반적인 그 학업 그 커리큘럼, 커리큘럼이라고 그럴까요? 뭐라 그러죠? 학업 계획이 어, 중학, 영어는 중학교 때까지 수능까지 끝내는 게 전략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고등학교 가면은 수행평가 해야 되죠.
네.
내신 일 년에 네 번 봐야 되죠. 내신이라는 게 뭐 한 보름에서 한 이십 일 보지만 거의 두 달 동안 잡아먹잖아요. 준비 기간 한 달에 시험 기간 한 십오 일 하면 거의 두 달씩 잡아먹는데 네 번 시험을 보니까 팔 개월을 잡아먹는 거거든요.
네. 네.
거기다가 방학하면은 실제로 수능을 준비할 기간이 없어요.
네.
준비할 기간이 없고 또 문제가 뭐냐면 내신을 준비한다고 수능이 준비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연관성이 어느 정도 있지만 수능은 또 수능의 유형에 맞게 준비해야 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맞아요.
거기다가 수학까지 준비해야죠. 또 국어까지 준비해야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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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영어는 빨리 끝내자 라는 거거든요. 근데 왜 하필 영어냐면요.
네.
이게 중요한 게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하는데요. 네. <laughs> 네. 동의, 동의 안 하시면 막 반박하셔도 돼요.
어, 저 동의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건 예, 동의 안 하시면 예, 뭐 질문하셔도 되는데 이게 수학이 선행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그 십몇 년 전에 선행학습 금지법이라는 게 나왔어요.
네, 충분히 <laughs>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게 왜 그러냐면 아이들한테 너무 어린 나이 때 수, 그 수학을 너무 일찍 뭐 고삼 거까지 가르치다 보니까 정확하게 탄탄한 실력이 없어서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서 오히려 그 독이 되는 경우가 되게 사회적 폐단이 발생해서 선행학습을 광고, 불법적으로, 불법으로 규정한 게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근데 영어는 전, 제 개인적으로 영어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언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어머님들께서 이 제 말에 동의를 하시면 저희 학원에 오시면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저희는 고등부를 전문으로 한 학원이다 보니까 거기에 완전 따로 이게 수능반을 개설한 거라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반에 초등학생이 들어와서 또는 중학생이 들어와서 하는 개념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원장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요즘에 또 다른 좀 정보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 좀 달라진 입시 영어의 유형이나 트렌드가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네. 우선 특히 작년부터, 작년부터 지금 수능 영어의 유형이 많이 바뀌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분들이 지금 이미 잘 알고 계시듯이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최고난이도 문제들이 지금 다 배제가 되고 있어요.
음, 킬러 문항.
각 영역별로.
네.
그죠? 그래서 영어도 특히. 그렇게 때문에 원래 정말로 어, 최상의 학생들은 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없었어요.
음.
다 해결을 할 수 있었으니까.
음.
그런데 지금 어느 정도 중상위권 학생들이 참 그 문제가 없어졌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런데 작년, 특히 작년 구월 모평에서 아이들이 깜짝 놀랐죠.
맞아요. 좋아해야 되는데. 예.
네, 네. 네, 그 유형을 만나고 나서 우선은 선택지가 많이 달라졌어요. 지문에서는 물론 지문 내용 자체 그리고 사용하는 어휘나 이런 수준은 많이 좀 평준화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선택지에서 아이들이 명확한 정답과 그리고 뭔가 확연한 그런 뚜렷한 오답의 수, 소거?
근거.
어, 네네, 맞아요. 그래서 오답을 소거할 수 있는 그런 근거, 그런 경계가 굉장히 모호해졌어요.
음, 음, 음,
네네. 예전에는 뭐 둘 중에 하나 막 헷갈리다가 이제 하나로 이제 찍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선택지에서 평가원에서 굉장히 많이 심혈을 기울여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문제의 수준은 중고난도 문제를 좀 광범위하게, 네네, 그 난이도를 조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 그런 선택지를 만나고 그런 문제 문항을 이제 만나고 나서 굉장히 혼란스럽죠.
음, 많죠. 음,
그리고 시간 안배에 이제 비상이 이제 걸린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 어, 잘하던 친구들도 지금 좀 많이 무너졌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번 이제 유월 모평도 그렇고, 네, 칠월 학평에서도 그렇고 그런 문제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조금 요약을 하면은 수능 유형이 엄청나게 어려운 한두 문제로 변별력을 가르려는 기조에서 그냥 중위권 문제, 난이도 중위권 문제를 조금 올려, 올리고 맨 위에 있는 어려운 문제를 좀 없, 내려보낸 이런, 이런 개념인데요.
네네네. 네.
제가 영어를 가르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점점 더 영어, 수능 영어 말하는 거예요. 수능 영어의 기조는 기본적인, 기본적인 거 약간 취소할게요. 기- 영어의 실력을 바탕으로 한 논리력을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정말 거기에 맞는 훈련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문해력이라는 것, 논리력 또는 문해력이라는 걸로 귀결이 되는데 요즘 제가 학생들을 보면 문해력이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왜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원장님 느끼시죠? 우선은 왜라는 이유, 아, 뭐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부모님들도 많이 알고 느끼고 계실 텐데요. 어, 우선은 학생들이 저 예전에는 정말 그 종이책으로 인쇄된 그 글을 많이 읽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럴 기회가 많았는데 뭐 디지털화가 된 이 시대에 아이들 매일 접하는 거는 핸드폰, 핸드폰 통한 뭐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빠르게 넘어가는 뭐 쇼츠라든지 틱톡 이러한 이러한 매체들을 통해서 아이들이요, 정말 뭔가 즉각적인 반응이나 뭔가 직관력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음, 맞아.
그런 건 물론 발달을 하죠. 근데 문제는 글을 읽으면서 글을 집중해서 읽고 그 글을, 글의 내용을 음미하고, 음미하는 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음,
음미하고 사고하고 그런 사유하는 과정, 그 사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판단하고 그렇게 추론하는 능력들, 이거 굉장히 지금 부족해지고 있어요. 네, 그 모든 것들이 문해력에 속하잖아요.
결국에는 핸드폰을 안 사용하면 <laughs>
그렇다고 해서 그럴 수는 없잖아요. <laughs> 네, 그럴 수는 없죠. 물론 이제 어머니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규칙 같은 걸 정해서 아이들한테 이제 제재를 가하시고는 있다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듣고는 있지만 그게 그렇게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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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사실 이 문해력은 말 그대로 문해력은 글을 읽고 이해하는, 해독하는 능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저희는 지금 입시 영어 문해력에 대한 거잖아요. 입시 영어 문해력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학원에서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 뭘까요?
네, 네.
영어 학습에 있어서 포인트?
저희, 그러니까 저희 학원에서는 우선은 모든 이제 초, 중고 라인이요.
네.
입시 패턴, 지금 준비하는 모든 과정은 똑같습니다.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입시 유형을 철저하게 입시 유형을 중점적으로 가르치는 학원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초등부터 고등부까지 듣기가 들어가게 되죠. 듣기는 전국 영어 듣기 평가를 통해서 이제 아이들을 훈련을 시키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수능 영어 듣기 평가는 만점. 그리고 어휘는 이제 중등 영어부터 이제 어휘부터 시작해서 어휘는 매일매일 일상의 루틴으로 이제 들어가게 돼요.
음.
그리고 나서 다양한 광범위한 다양한 토픽과 이제 어, 다양한 이슈들을 다룬 그런 독해 지문을 아이들이 읽고 느끼고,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그 글을 읽고 나서 그냥 읽는 걸로 끝나는 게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문해력이라는 것은 아이들이 읽고 나서 느끼고 그것을 자기 언어로 다시 재진술할 수 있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영어 문제가 재진술로 문제를 푸는 거니까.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런 걸 가르치는 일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왜냐? 그거는 가르치는 학습 지도자의 역량, 정성, 열정과 열의, 네, 관심.
그, 누, 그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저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농담 반 진담 반이었고요. <laughs> 그러면 이게 사실은 좀 뜬구름 잡는 얘기가 되고 싶지 않아서, 그럼 과연 더스코어 학원에서는 입시 영어가 초등부부터 일단 필요하고 초등부부터라는 슬로건을 내걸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현실화될 수 있는 방법이나 이런 거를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네. 당연히 뭐 현실화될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보통 어머니들이 이제 문해력 생각하시면은요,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머니들의 노력도 많아요. 예를 들면 뭐 국어 학원, 그다음 논술 학원, 그리고 그 밖에 뭐 영어 원서 읽기라든지 지도라든지 다양한 것들을 이제 통해서 이제 문해력을 키우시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시는데요. 근데 사실 영어, 입시 영어 유형에 맞춤으로 지금 문해력을 키우는 게 저희들이 지금 이슈잖아요. 그건 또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는 초등부터 지금 가능하냐고 지금 예, 질문을 하셨는데 가능하나가 아니라 그거는 예, 가능한 게 아니라 초등부터 해야 돼요.
음, 음, 그렇죠. 어떻게 할, 현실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음, 해야죠. 그렇죠. 아, 그렇네요.
네네.
질문이 좀 우문현답을 해주셨네요.
네네네네. 초등, 아, 아니요.
네.
그건 아니고, 초등부터 준비를 시켜야만 아이들이, 아, 글을 이렇게 읽고, 이렇게, 네.
<laughs> 음, 맞아요. 아니, 너무 너무 공감해요. 이게 너무 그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그 청땡땡 어학원에서 뭐 이런 거 얘기하면은 사실 어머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돈 많이 쓰셨잖아요.
네네네.
첫 번째 돈을 많이 쓰셨고 시간과 정성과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제 와서 애가 커서 중학생이 돼서 뚜껑을 열어보니 안 된대.
네네. 네.
그럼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네.
저는 근데 그 마음이 되게 십 분 이해가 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제 교육자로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방송을 켜게 됐고요.
네,
그럼 아까 말씀하셨을 때 자, 잠깐 뭐 국어학원이나 논술학원 이런 얘기 나왔는데 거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니요. 그런데 또 영어 문해력은 또 다른 문제예요. 물론 국어 문해력을 키우기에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문해력 이퀄 독서량이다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독서가 문해력 증강에 바로 직결되는 네, 그 방법이나 도구, 수단이 될 수는 없어요.
그쵸. 아닐 수도 있죠. 음,
네. 뭐 독서는 다 아시다시피 독서를 통해서 어떤 뭐 철학적인 지평을 넓히고 어떠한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이나 정보를 얻는 거는 괜찮지만 문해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러한 방법은 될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약간 막 운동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코-, 뭐 피티를 받아가면서 이렇게 조력을 받았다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렇죠. 맞춤으로 훈련을 받아야 돼요.
네.
맞춤으로. 네.
맞춤으로.
네.
네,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저희가 어쨌든 꼭 저희 학원이 아니더라도 어, 되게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그 어머님들에게 감히, 감히 제가 뭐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물론 당연히 저희가 뭐 영어 유치원이나 뭐 초등부 어학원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로 인해서 영어의 어떤 그런 친근감이나 뭐 거부감이 없을 수도 있고 당연히 그런 장, 장점이 존재하지만 그게 그냥 충분 조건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된다고 곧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거 필요하지만 그 우리가 결국적으로 지향, 지향해야 되는 그 목표는 그것만으로 될 수 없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알아주셔서 좀 후회 없는 자녀 교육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뭐 저희 학원의 가장 큰 차별성과 장점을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도 잠시 이제 언급은 했지만 저희 원에서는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학원의 슬로건 입시 영어는 초등부터, 이게 그냥 나온 건 아니고요.
네.
보통 입시 영어의 일반적인 학습 그런 뭐 과정이라든지 패턴은 실용 영어 위주로 공부를 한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자녀를 키우시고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아이들 입시잖아요. 그래서 이 입시 유형에 맞춤으로 아이들을 문해력을 키우고 글을 읽는 그 영어 텍스트를 읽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초등부부터 미리미리 훈련을 시키는 게 맞고요. 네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 부분을 좀 인지를 하신다면, 생각을 하신다면은 저희에게 당연히 이제는 관심을 가지시고 이 부분에 있어서 단순히 실용 영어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머님도 아시다시피 그 유명한 그 서울대학교 영어 교육학과 그 이병민 교수님 아시잖아요. 어, 그분도 여러 이제 칼럼에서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speaking이 최종 목적일지라도 리딩이 되지 않으면은, 그래서 리딩을 통한 독해력과 어떤 구문에 대한 이해력을 바탕으로 진행을 되어야만 이 아웃풋 speaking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제 경험상도 그렇고 아이들 네, 여-, 여태까지 지금 계속 이제 지도를 해오면서 제가 느끼는 거고요.
네.
그리고 정말 좋은 거는 영어는 정말 아까 우리 원장님도 말씀하셨듯이 영어의 장점이라 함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그건 선행학습과는 다릅니다.
할 수 있는. 네.
예, 언어의 영역이고 이 문해력이란 거는 어, 뭔가 이제 선행학습을 위한 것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요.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 그 문해력, 영어 문해력을 통해서 국어 문해력을 통해서 영어 입시 영어 문해력으로 직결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영어 문해력을 키워서요. 국어, 저는 직접 경험을 하고 있어요. 제 학생들이 직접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어, 특히 비문학 지문에서 읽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고, 네, 적용이 된다라는, 그래서 같이 국어 성적도 같이 오를 수 있는 시너지 효과 기대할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제가 설득을 당하고 있는 것 같은.
아, 네, 그렇습니까?
<laughs> 네.
<laughs>
네, 하여간 저희 말이 뭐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저희 말에 동의하시는 어머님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꼭 저희 학원이 아니더라도 어, 영어 교육의 방법, 뭐 수능, 대학 대입의 방법론에 있어서 좀 참고해 주실 만한 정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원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더스코어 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스코어 학원 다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녹화됐겠죠?